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트럼프와 어벤져스, 북괴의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합체 대기 중이다. 오늘은 특별히 블록버스터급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워싱턴 블록버스터 영화, 이 영화는 지난 삼월 팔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삼월 팔일에 트럼프가 김정은을 오월달 안으로 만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상하게도 그 트럼프의 발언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좌파 쪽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우파 쪽 사람들이었습니다. 원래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하면 물고 뜯고 살점까지 한 점 한 점 다 발라내는 게 좌파 쪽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laughs> 트럼프의 저 발언을 막 물고 뜯고 쪽쪽 빨아먹고 살점 하나하나 발라서 트럼프의 저 발언을 해체를 하는 <laughs> 그런 사람들은 바로 우파 쪽 언론인들이었습니다. 특히 조갑제는 트럼프가 북한에게 엄청난 선물을 미리 줬다라고 하면서 트럼프를 비아냥거리고 있고, 심지어 정규재는 삼월 구일 보수의 선택이라는 논평에서 트럼프가 마치 북한과 손을 잡고 북한의 친미 정권을 세울 것이다라고 트럼프의 북핵 해결 의지를 완전히 왜곡을 했습니다. 저는 이 두 사람의 논평을 보면서 <laughs> 저의 하단전 깊은 곳으로부터 올라오는 짜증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구독자 십만을 넘긴 우파의 대표적 방송이 맞나? 어? 저런 인간들을 사람들이 왜 십만씩이나 구독해가면서 방송을 보고 앉아있지? 어? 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저의 기우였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 국민들은 알고 보면 정말로 똑똑합니다. 거기에 가서 그 관련 영상에 달린 댓글들 한번 보십시오. 자, 한 가지 사례입니다. 이 조갑제 해당 영상에 가면 볼 수 있는 <laughs> 많은 댓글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보시면 조갑제는 한국에서는 우파지만 미국에 가면 좌파로 불릴 것이다. 씨엔엔과 뉴욕타임즈를 광신도처럼 믿지 말기를 바랍니다. 뭐 다 비슷한 내용들이고 공감하는 내용들이고, 또 조갑제는 지구상에서 <laughs> 하루빨리 사라져야 할 <laughs> 폐기물이다. <laughs> 자, 이런 글들도 있습니다. 자, 다음의 댓글들은 정규재 방송에 어, 달린 댓글들입니다. 오월 미북회담 관련해서 백악관에서 나온 영어 원문 좀 확인하시고 방송 좀 하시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악관에서 사라 샌더슨 대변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Concrete actions, 그러니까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을 때는 대화 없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한국 언론에 나온 앞뒤 다 자른 자료를 들고 무슨 논평을 하고 계십니까? 충격을 받으셔서 그런가요? 세 가지 명확한 조건이 제시되었습니다. 한미 군사훈련, 항구적인 비핵화, 강력한 제재, 압박 계속입니다. 이번 논평은 얼토당토 않네요. 자, 이분 댓글을 소개하는 이유가 굉장히 핵심을 제대로 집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밑에 계신 분은 <laughs> 경제는 박사, 정치는 아직도 학생. 경제도 사실 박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정주필님 얼마 전에는 계속해서 좌파 성폭행 뉴스만 중점적으로 다루더니 이젠 트럼프가 보수를 실망시키니 많이 하는 정주필님 머릿속에서만 빙빙 도는 사고 실험을 하고 계시네요. 어차피 트럼프도 녹록한 사람은 아니라서 장기간의 예측이란 불가능하다라는 거 아시잖아요. 문재인 찬양하는 얼빠진 목사의 기도 모임 같은 드러나진 않지만 중요한 소식들도 다뤄주세요. 진짜 뉴스를 보여주겠다고 하셔서 처음에는 목돈 후원하고 기대도 하고 그랬는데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며칠 전에는 성폭행 피해자인 안희정 비서더러 공개석상에 나와서 좌파의 실체 좀 까발려주라고 하시질 않나? 이제는 좀 지칩니다. 야, 이분도 정말 이 정규재라는 사람의 어, 진면목, 본 모습에 대해서 정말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다른 내용입니다. 무슨 수로 핵폐기를 검증한단 말인가? 정권이 붕괴되지 않는 한 핵폐기 검증은 불가능하다. 자, 이분도 굉장히 지금 북핵 문제에 대해서 핵심을 지적하셨습니다. 안보에 대해서는 평론하지 마세요. 경제 얘기만 하세요. 정말로 핵폐기가 진전이 되면 어쩌려고 그러지? 미국의 보호주의 정책에 대한 대책 같은 거나 제대로 평론해 주세요. 한미 갈등 때문에 보복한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말고. 이분도 정규재의 본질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아주 제대로 지적을 하셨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정규재가 과연 경제 분야에 있어서는 박사인가? 아닌 것 같다. 제가 그렇게 얘기한 바로 근거가 이겁니다. 미국에서 우리 대한민국에게 관세폭탄을 몰리는, 물리는 이유가 뭡니까? 동맹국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이제 니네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다라는 그런 간접적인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해결책은 뭡니까? 너무도 간단하지 않습니까? 다시 동맹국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수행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뭐 미국이 뭐 한가하고 심심해서 대한민국한테 경제보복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거는 그게 어디 그 경제 박사가 할 만한 수준의 논평입니까? 자, 일월 구일 날 정규재 언론사에서 이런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전미경제학회 트럼프 보호무역 정책은 큰 실수다라는 것을 <laughs> 이렇게 기사화했었는데요.
이렇게 딱 보니까 제가 이 전미경제학회가 어, 민주당 쪽에 후원을 받는지 이 좌파 쪽의 계열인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는 <laughs> 이 기사 내용 주장하는 요지만 들어봐도 아, 이 새끼들 좌파네 딱 알 수 있습니다. 어? 전미경제학회 딱 보니까 이 기사 내용을 보니까 이 좌파구만. 어? 그리고 노벨상 이것도 좌파들끼리 지들끼리 그 돌려먹는 그런 상 아닙니까? 아니 어디 공정보도를 하는 우파의 입장을 대변하겠다고 해놓고 언론사 하나 차려놓고 미국의 좌파 애들이 하는 말을 갖다가 이렇게 트럼프를 씹으면 됩니까? 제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비중이 적은 부분에 대해서는 막 다 조사하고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 해봤었는데 지금 여러분 제가 이거 대본 작성하는 것만 꼬박 앉아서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근데 대본을 작성하기까지 그 또 과정, 전 단계 과정이 있죠. 자료를 찾고 그것을 읽고 또 제 주변의 지인들, 어, 또 제 마녀타운에 <laughs> 저와 같이, 어, 계시는 그 동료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또 하면서 방향성을 찾고 뭐 이런 과정, 뭐 관련 연구 자료 보고 뭐 이런 것들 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뭐 여러 가지를 다 포함하면 한 주제를 잡아서 하기까지 보통 한 삼 박 사 일 정도 꾸준히 조사를 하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방송을 만들다 보니까 아, 이 전미경제학회가 어떠한 성격을 갖고 있느냐가 또 이 스토리를 전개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즉흥적으로 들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전미경제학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대충 보면 뭐 특이사항은 지금 이 페이지에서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밑에 보시면 폴 크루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폴 크루먼. 이 폴 크루먼 이런 사람들이 전미경제학회를 이끄는 어, 리더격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그럼 이 사람들의 성향은 어떤 성향인가라는 것을 보면 이 전미경제학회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겠죠. 그리하여 제가 이 사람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 크루먼이 이렇게 생긴 사람이네요. 그죠? 이렇게 있고 보니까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다. 여러분, 뉴욕타임즈 미국에서 유명한 좌파 언론사입니다. 좌파 언론사. 어? 딱 걸렸습니다. <laughs> 딱 걸렸어. 어? 그리고 또 여기 밑에 이렇게 쭉 내려가 보면 또 어떠한 내용이 있냐면요. 자, 여기 공화당 지지자인 그레고리 맨큐와 신문을 통해 자주 논쟁을 펼친다. 자, 공화당과 싸운다 그랬죠, 여기. 그죠? 공화당과 논쟁을 펼친다. 아씨, 좌파구나. 확실하네. 게다가, 게다가 이천십육 년도 미국 대선에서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했다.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했다. 여러분, 전미경제학회. 전미경제학회가 자, 좌파 일색이다. 응?
이제 아셨죠? 그런데 정규재 언론사에서는 이렇게 좌파의 좌, 강성 좌파인 전미경제학회가 주장하는 내용을 가지고 <laughs> 우파, 대한민국 우파 매체에서는 이런 기사를 또 실었습니다. <laughs> 참나. 정규재가 방송에서도 맨날 트럼프 씹으면서 트럼프의 보호무역 정책은 큰 실수다, 어, 보복이다, 맨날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근거를 가지고, 그러니까 근거를 대라, 증거를 대라, 정규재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럼 이 사람이 주장하는 근거는 뭐냐? 전미경제학회다. 전미경제학회는 뭐 하는 데냐? 좌파다. 좌파 경제학회다. 충격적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자, 이 두 분, 조갑제, 정규재 이 두 분 덕분에 제가 영감을 받아가지고 어? 오늘 방송의 주제 트럼프와 어벤져스라는 방송이 탄생하게 된 배경이 된 것입니다. <laughs> 좌파들은 어차피 북한이랑 싸바싸바 해서 어떻게 적화통일 한번 해보려고, 어? 그렇게 하는 애들이라 포기하고요. 우파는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파는. 우파는 좀 정신을 차려야지. 우파까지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그 우파가 양심적으로 이거 재건이 되겠습니까? 우파의 리더라고 하는 저런 자들의 생각이 마치 우파의 모든 지성을 대변하는 것인 양 왜곡되고 있는 꼬라지를 제가 이렇게 앉아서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용감하고 무식하게 <laughs> 어? 용감하고 무식하게 이런 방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정규재 같은 경우에는 방송에서, 자기 방송에서 트럼프가 북한에 친미 정권을 세우고 북한과 손을 잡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는 와, 정규재 이 사람 우파 맞아? 어? 우파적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 맞나? 어? 맞아 이거? 이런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응? 그리고 게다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정규재 언론사에 가보면 아까 보여드린 그 기사 있죠? 이런 기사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정규재가 트럼프에 대해서 왜곡을 하는 그런 강도와 경향이 너무 심해서 저도 저 사람의 논평을 끊은 지가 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최근에 좀 굉장히 지금 절대절명의 순간 아니겠습니까? 하루하루가 새로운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충격적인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러한 어, 아주 중요한 시기에 정규재 저렇게 트럼프에 대해서 왜곡된 해석이 난무하고 있고 또 정규재를 신으로 받드는 사람들이 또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것을 맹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니다. 이거 진짜 아니다 싶어가지고 내가 비록 에스더가 비록 <laughs> 듣보잡, 듣보잡, 무식하고 용감한 듣보잡이지만 이건 아니다라고 말할 필요성이 있다. 저의 그 수호지심을, 저의 정의감을 자극했다. <laughs> 어? 제 양심 속에서 어쩔 수 없는 그러한 그 수호지심이 발동을 하게 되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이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우파가 이렇게까지 폭망했던 적 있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까지 폭망을 하게 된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좌파 때문에 있다고 보십니까? 주사파 때문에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걔네들은 옛날부터 그런 애들이었습니다. 그거 몰랐습니까, 여러분? 몰랐어요? 물론 몰랐던 사람도 있습니다. 저처럼 <laughs> 몰랐던 사람도 있습니다. 좌파 애들이 저렇게까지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권을 찬탈해 갔습니다. 저렇게 하는 동안 우파는 뭐 했습니까? 두 눈 뜨고 정권을 홀라당 뺏어가는 걸 두 눈 뜨고 지켜보면서 뭐 했습니까? 정권 뺏긴 거? 나라 뺏긴 거? 자랑 아닙니다. 어디 가서 그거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주사파 탓 하지 마십시오, 우파들. 하루하루가 급박하게 북한 문제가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전쟁이 나느냐 안 나느냐 하루하루 지금 아, 오늘도 다행이다. 전쟁이 안 났구나. 이런 날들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남 탓하지 말고 나의 문제점부터 개선해 나가야 됩니다. 나의 문제점, 우리의 문제점. 우리가 뭘 잘못했는가부터 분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파가 뭘 잘못했어요? 어? 무기력하고 나태하게 있었던 거. 부패한 거는 뭐 좌파나 우파나 다 부패했어요. 그렇다 치고, 응? 나태한 거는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겉만 우파인데 속은 빨간 애들. 어? 그런 애들이 우파 내에 있었기 때문에 우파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 인간들 빨리 색출해서 솎아내지 않으면 미국 절대로 한국에 있는 그 우파 세력들 도와줄 수 없습니다. 도와주고 싶어도. 유월 달에 지방선거 있죠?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우파 정당이 이길 수 있다고 보십니까? 어휴, 누가 봐도 가망 없습니다. 지금 가망 없어요. 설령 어찌어찌 해서 우여곡절 끝에 우파 정당의 출신 인사들이 이긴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자, 미국이 과연 한국을 배려해 줄 여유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어차피 우파도 속은 다 빨간 애들이거든요. 정치인들이 저렇게 속이 빨갛게 썩고 물들었으면 누구라도 정신은 차리고 있어야 됩니까? 국민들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한 줄기 희망을 갖고 미국에게 매달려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정당만 우파 정당으로 바뀌면 뭘 합니까? 속은 다 시뻘건데, 어? 다 중국 돈 처먹고. 그러한 상황에서 미국이 한국에게 한 줄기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보십니까?
보시다시피 겉만 우파지 속은 저렇게 빨간 사람들입니다. 미국이 뭘 믿고 한국을 도와주겠습니까? 어차피 없는 게 낫지. 아, 날도 진짜 구리고 정말 기분도 꿀꿀합니다, 여러분. 이 꿀꿀함은 어떻게 해야 개운해질까요? 저는 뭐 어떻게 해도 지금 이 순간에는 개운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아 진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개돼지를 개돼지를 갓 탈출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라도 이런 하, 이렇게라도 방송을 만들어서 그냥 어, 외마디 작은 목소리로 어, 외칠 수 있는 것, 외치는 것, 이것밖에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 참 어, 좌절감이 듭니다. 좌절감이 들어요. 어. 그래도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냥 절박한 심정으로 제가 이렇게 방송을 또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막상 이 대본을 가지고 방송을 만들어 보니까 <laughs> 어이구, 진짜 블록버스터급이네요. 이거 한 편으로 다 끝내려고 만들었는데 이거 한 다섯 편에서 여섯 편 정도는 나와야 될 분량인데요, 여러분. 여러분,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 방송 시리즈에 대해서는 끝까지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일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